사람 죽어 그거 뒤에 그대로면. 일단 피었으니까 금방 짤 파밍하고.
왼쪽에 리퍼, 이 층 리퍼. 이 층 리퍼 둔피 있어요.
아,
오리사, 토리사. 아,
토리사 왼쪽으로 토리사.
토르 컷, 토르 컷.
왼쪽 토리사.
토르 부활, 토르 부활.
님들 뒤에 리퍼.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뒤에 리퍼 어딨어?
왔어.
어?
예요.
아,
뒤에 리퍼 또 돈다.
리퍼 위주로 볼게요, 앞으로. 다시 가야 될 것 같다.
이거 바스 들래요 그냥?
어.
바스, 바스 들래 바스.
이 층 리퍼?
이걸 리퍼 잡고 가야 될 것 같네요. 자꾸 뒤에서 잘리니까.
이 층 리퍼 있어요. 이 층.
네.
둔, 둔피도 있어요.
이 층 둔피 리퍼. 제가 계속 견제하고 있어요.
이 층이 아나. 정면 이 층 아나. 정면 이 층 아나.
리퍼 리퍼.
맞아요.
저, 저, 저 영광로?
망치질 해요, 망치질.
아, 이거
뽕 받았잖아.
리퍼 짤, 어.
아니, 조합 바꿔야겠다, 이거. 뭐, 윈디 꺼낼 수 있어요?
디바 오래 못 가서 힘들어요. 그냥 바스 들래요. 바스 가요 바스 돼요?
저 용검 있어요? 토르 포탑만 자르면은 어떻게 용검으로 비벼볼만 할 텐데. 포탑 잘리면은 바로 말씀해주세요.
뭐, 누가 자는데? 누가 자는데?
리퍼 재원.
이거 바스 못 잡나? 예, 리퍼.
뒤에 이 층, 이 층, 이 층 봐, 이 층. 우리, 우리 뒤에 이 층, 뒤에 이 층, 뒤에 이 층.
서로 오른쪽.
메르시 포커싱, 메르시 포커싱, 메르시 반피, 메르시 반피, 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
화물 밀어요.
좋아, 끝내, 끝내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
나이스.
따라갈 수 없나, 이제?
어디로 갔어요?
저희 솔맥이에요. 저희 픽 빠졌어요.
저쪽, 저, 저쪽 쏠면, 쏠면 나왔어요. 탱이 하나도 없네. 이러면 윈스턴 꺼내면 되는데? 탱이 하나도
자, 망,
저희 근데 라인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없네?
딱히 디바나, 아, 네, 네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망치만 쓰고 뺄게요. 자, 화물부터 천천히 밀어요.
층 맥클리?
맥크리가 다른 맥크리가 나왔네. 메르시 짤. 왼쪽, 왼쪽 둔피, 왼쪽 뒤 둔피, 두 둔피.
오른쪽 둔피.
뒤 왼쪽 둔피.
저거 필. 나이스.
이 층 리퍼, 이 층 리퍼.
뒤에 뭐 있어요.
간다. 나이스.
메르시 데려와야 되네.
뒤 좀, 어, 짤. 기, 어, 입막해, 입막, 입막. 그 파라 그냥 궁 써버리고 빼도 될 것 같아요. 파라 궁각 노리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
솔맥 아나에서 파라 궁각 노리, 노릴 수가 없어요, 사실.
화물 라인이 밀어요.
어, 둔피 잡아, 둔피 잡아, 둔피.
우리 힐 밴 많아요.
어이구.
위도 나왔어요.
얘네 위도우 나왔어.
자, 축구 바꿀게요. 윈스턴 할게요.
아나 죽었어요?
힐러 없어요. 하나도 없어, 힐러 하나도. 힐러 없어요.
아,
파라님 이거 파라를 빼, 그냥, 그냥, 그냥 바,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저 궁을 쓸 상황이 안 나와요. 절대로.
그래도 몇 명만 묶고 궁 써봐요, 한번. 세 명, 세 명만 묶고.
우리 자리 위도. 저 위도 뛸게요.
오른쪽 리퍼.
아, 너무 아깝게 하네.
아, 뒤에, 뒤에 둔피 있었구나.
뒤 리퍼, 뒤 리퍼, 뒤 리퍼. 뒤 둔피, 뒤 둔피, 뒤 둔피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위에 리퍼, 위에 리퍼.
들어가, 들어가. 뒤, 뒤, 뒤 리퍼, 뒤 리퍼, 뒤 리퍼. 뒤 리퍼, 뒤에 리퍼 있어요, 아직.
나이스. 이거 계속, 계속 밀어, 그냥. 그냥 밀어.
뒤 리퍼 있어요.
화물 네 명부터 네 명, 네 명, 네 명.
뒤에 리퍼 계속 주시해요.
리퍼 개피.
어, 목표다.
빠져야 될 것 같은데?
아씨.
잘 밀었어요. 다음 판 가면 돼.
빼요, 빼.
아. 오케이, 오케이, 트레고.
그래, 낫겠다.
들어가, 들어가. 저 위, 위에 잡아, 위에 잡아버려.
아, 위메 못 잡아요, 지금은. 어, 지금 잡을 수 있겠다, 위메. 위메 계속 힐 받고 있어요, 메르시한테.
여기 위에 리퍼.
어디, 어디.
뒤 리퍼, 뒤 리퍼.
나 위도우 좀 칠게.
뒤 듀피, 아나
윈스턴.
뒤 둔피, 뒤 둔피.
케어 좀. 메르시 케어 좀.
우리 아나 없어요.
메르시, 메르시 보는 중. 메르시 필.
어.
뒤로, 뒤로, 뒤로.
이거 다 빼야 되는데. 다 빼서 한 번에 확 밀어야 돼.
네네네.
아, 이거 다 빼, 다 빼, 다 빼.
저 왼쪽으로 밀게요, 저는.
트레이닝 이거 다 가지 말고 비벼봐요.
가면, 가면 돼. 지금 가면, 지금 가지마, 지금 가지마, 지금 가지마, 지금 가지마.
트레 가지마, 트레 가지마, 트레 가지마. 비, 비빌 준비, 비빌 준비.
마지막에, 마지막에. 아.
아이고.
아.
둔피, 둔피 안에. 둔피 뒤, 둔피 뒤.
아, 이거 지금 안 가면 안 되는데.
지금 가요, 빨리.
비벼.
아유, 그냥.
지금 가, 지금 가, 지금 가.
일단 들어옴.
아, 꼬였다, 꼬였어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요, 괜찮아. 이 정도만 미, 밀었어요. 우리 수비분만 잘하면 되니까 괜찮아요.
저기 탱크 없으니까 우리 그거 해요. 차라리 토, 놈들이 차라리 오리사, 그 뭐야. 토르 날 것 같은데. 오리사 하실 분 있어요?
그래? 누가 먹었니?
토르가 날 것 같은데.
가면 좀 주면 안 되겠니? 나 자기 좀
오리사 하실 분.
제가 오리사를 잘 못해.
필요 없나?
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는데 없어. 가면.
자, 오리사 할게요. 너 뭐 할래?
제가
나 이게 나
아, 솔저 할까요, 그냥?
아, 네, 솔저도 괜찮아요.
어이, 그,
이거 위도 나오면은 볼 게 없어서 겐지 일단 하셔야
아,
아,
될 것 같아요.
위험한데.
네, 겐지 일단 할게요.
어, 어디 있어?
서로 포탑 아까 걔네까지 윈스턴 할게요.
당당히 말할게.
그거 만약에 안 먹히면은 뭘로 바꾸게요?
나 윈스턴로 할게.
바로 앞.
윈스턴하고 솔저 하자.
뭐야?
있네. 잠깐만, 눈 뛸게. 어디 내린다.
형님 포탑 깔아요. 어디야?
어. 맨날 운전하고 있는데. 온다.
오른쪽 이 층 뭐 들어갔어요? 오른쪽 이 층에 리, 리퍼?
잘.
위도, 위도 위치 알려주세요.
쟤네 위도우 있어요? 정면, 정면. 우리 아나 물린다.
뒤 좀, 뒤 좀, 뒤 좀, 뒤 좀 피, 뒤 좀 피.
위도 짤?
네.
뒤 좀 피. 짤.
짤? 어, 죄송합니다.
그 힐 밴,
잘렸네요. 어, 감사합니다.
오수님 뒤로.
저 뒤로 도는지 보고 있을게요.
그 호그 힐 밴.
살아났어요.
아나님 안 보여.
어. 살릴 수 있나?
실수했다, 실수했다.
아나?
벌 없는데?
아.
기다려.
조필.
어, 뒤에 아나 자요. 뒤에 아나 살려줘요. 뒤에 아나 커버 좀.
저 바꾸자.
어, 어디죠?
저 윈스턴 할게요.
나이스.
아! 메르시, 메르시. 오케이, 오케이.
막았어요, 막았어요.
네, 서로 그냥 포탑 찍고 살, 사세요. 바꿨어요. 블루 쪽으로 찍게. 어, 나이스. 아, 짤. 아, 아니, 안 돼.
그냥, 그냥, 그냥 들어가서 끊어봐요.
들어가 볼게요.
케어 좀. 나이스.
아나 힐 빠졌어요, 아나 힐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파라, 파라, 파라 봐야 돼, 파라. 뭐, 뒤에 디바 자고, 파라, 파라, 파라 떴어요.
파라 반피, 파라 반피. 파라 힐 받아요. 파라 힐 꽉 찼어요.
파라 떱니다. 저, 겐지 들어온다, 겐지 들어온다.
겐지 보는 중.
파라 떴어요, 파라 떴어.
우리 호그 자요?
파라, 파라, 파라 반피.
힐 좀 주세요. 윈스턴 힐 좀.
이 층 솔저, 이 층 솔저.
내가 죽을 것 같아.
아이고, 죽었다.
아, 안 돼, 이거. 아, 궁.
배워봐요.
어.
어, 마법소사.
유지 될 것 같아요.
파라 딸피, 파라 딸피인데, 힐 받았네.
아나, 아나 먼저 해야 될
하나 잡았어요.
겐지 딸피, 겐지 딸피. 야, 세분 부활이네, 개쩐다.
화물 디바.
뒤에 메르시 먼저 잘라요.
네.
메르시 먼저.
메르시 먼저, 메르시 먼저, 메르시 컷.
보는 중.
송하나, 송하나. 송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해요.
수고했어요.
네.
고생하셨어요.
연휴 재밌게 보내세요.
질추.